안녕하세요. 저희는 십칠 년째 운영 중인 우와돈 고기백화점입니다. 저희 우와돈은 신선함을 기본으로 한우는 암소 일 등급 이상, 원 플러스, 투 플러스만을 사용하고 있으며 돼지고기 역시 경매 돼지가 아닌 농장 직거래로 믿을 수 있는 고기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언제 누구와 함께 오셔도 편안하고 저렴하게 드실 수 있는 정육식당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고객과의 신뢰를 최우선으로 하고 있습니다. 제가 먹어봐서 맛없는 고기는 절대 판매하지 않는 것을 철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마음을 알아주셔서 좋은 서비스 집으로 인정받아 케이태그 인증도 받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고기가 생각날 때는 우와돈, 광주 고기 맛집으로 바로 떠오르는 우와돈이 될 수 있도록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맛있어. 마블링이 엄청 나네요. 오늘.
사장님 일 인분 추가요.